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시편 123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비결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보십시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자, 상전의 손을 바라본다. 특별히 고대 사회에서 그 종들의 처지가 어떠합니까? 모든 것들이 상전의 손에 잡혀 있죠. 그런데 그 상전의 손을 바라본다. 어떤 눈으로 바라볼까요? 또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지금 반복해서 그 종들의 심정을 우리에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렇게 간절함으로 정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내 주인이신 하나님, 종들의 마음, 종들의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왜 지금 시인은 이런 노래를 부르고 있느냐? 지금 시인은 3절을 보니까 심한 멸시감 속에서 고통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살면서 심한 멸시가 모욕감을 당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가 얼마나 처참해지나요? 지금 시인이 그와 같은 가운데 있습니다. 왜 그러한가? 이 배경이 어떤 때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바벨론에 70년 포로로 끌려갔다가 귀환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입니다. 자, 이 시인의 처지가 어떠할까요? 지금 고향 땅을 70년 동안 떠나 있다가 돌아왔으니 완전히 폐허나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 구차함과 비참함, 우리도 6.25 전쟁을 겪었었죠. 우리 어르신들 그 전쟁의 난리통 가운데 피난 가셨다가 70년은 고사하고 몇 개월 만에 돌아왔는데 그 삶의 터전이 어떻게 변해 있던가요? 그때 느끼는 그 낭망하는 마음, 그 절망감이 어떠했었습니까? 자, 그것만 해도 감당하기 힘든데, 자, 그 가운데에서 그것을 조롱하는 자들, 아주 독한 말로 멸시하고 조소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까요? 세상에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직 세상만 보고 세속적인 것만 보고 돈만 보고 세상 명패만 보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죠. 그런 사람들, 때때로 우리 믿는 자들의 곤고함을 보면서 이와 같이 모멸적인 멸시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마음이 무너지지 않을까요? 지금 시인의 마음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시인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폐허가 된 삶의 터전으로 돌아왔는데 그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별것 없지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왜 그렇습니까? 종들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상전의 그 여주인의 분부에 모든 것이 달려있죠. 전적으로 맡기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이 아침 우리가 어떤 하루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그 심중으로 이 시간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만드셨습니다. 하물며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향하여 은혜의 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향한 그 소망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며 성도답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사와 오늘 시편 123편 기자와 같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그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늘에 계시는 주여, 이 시간 우리가 눈을 들어 주를 향할 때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형통하고 복되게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